자, 다시 할게요. 자, 봅시다. 아이고, 펜이 저기 있구나. 자, 지수함수 공부하기 전에 일 차 함수 먼저 보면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고, 여기서 a는 뭐가 되지?
기울기.
A는 기울기가 되고, 그 다음 b는 뭐가 돼요?
Y절편.
Y 절편이 되는 거. 오케이? 자, 이 정도까지 한번 그냥 복습 정도 하는 거야. 알겠지? 복습 정도 달리는 거고, 그 다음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라고 하면은 이제 일반형이 있고 표준형이 있지. 일반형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으면 이 a는 뭐야?
폭. 아닌가요?
네, 폭 맞아. 폭 플러스 뭐야? 개형이죠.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오케이? 이 개형 파악하는 거고, c는 뭐예요?
Y절편 아니고.
어, y절편. 그 다음 b는?
위치.
B는 이제 축 결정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축 결정하는 거지. 그러니까 축이라기보다는 축 맞죠? 어, 축 맞아 안 맞아요? 어, 축을 결정하는 거에 좀 도움을 주는 거. 그 다음에 이 친구를 표준형이 아닌, 아, 일반형이 아닌 표준형으로 고치면 y는 ax-p 제곱 플러스 q가 돼서 여기서 p, q는 뭐가 되는 거야? 꼭지점 좌표가 되겠지. 오케이?
음.
꼭지점 좌표가 되는 거. 이렇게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 우리 또 배웠던 함수 또 여러가지 보면 유리함수 배웠죠. 유리함수 보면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형태로 써져 있다 치면은 분수함수잖아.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표준형으로 바꿔서 안 바꿨어? 바꿨지. x 마이너스 p분의 a k라고 쓸게요. k 플러스 q 형태로 바꿨어 안 바꿨어? 바꿔서 보면 얘는 지금 점근선의 교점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음, 점근선의 교점을 구해서 파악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자, 그러면 지수함수라는 건 뭐냐면, 답답하다 씨. 어, 왜 이렇게 답답하지? 마스크 열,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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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마.
아, 이게 열면 떨어져요.
차라리 이거 열게. 내가 내 포켓몬빵 건들지마. 이거 마치 왜 네 거인 것 마냥 갖고 있냐?
야, 진짜 열었네? 야, 떨어져, 이거.
자,
이거 어디까지 열려? 하늘에서 포켓몬빵이 내려와.
자, 조용히 해.
<laughs> 미쳤나?
자, 지수함수는 뭐냐면은, 자, a가 영보다 크고, 자, a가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아닐 때, 자, 일이 아닐 때 실수 x에 대해서 ax 값이 하나로 대응되는 거 맞아 안 맞아요? 하나로 대응되는, 대응된다. 이때 대응되는 y는 에이엑스가 지수함수가 되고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되면 안 된다. 자, 요 조건이 붙겠죠. 이게 지수함수인데, 자, 여기서 x는 실수라고 했기 때문에 실수 전범위가 정의역 범위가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지금 가만 보면 밑조건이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되면 안 된대. 자, 그럼 이게 말은 뭐냐면 a는 항상 무슨 수여야 되는 거야? 양수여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항상 양수여야 돼. 왜냐면 a가 음수가 되면 지수함수에서 음수, 자, a가 양수잖아. 밑이 양수면은 그래프를 그리면 파동이 이게 될 거야. 무슨 말이냐면 y는 이의 x야. 그럼 x가 일일 때 얼마야? y는 마이너스 이가 되지. x가 이일 때 y는 얼마 돼?
사.
사가 되지. 그럼 여기서 지금 이것만 봐도 그래프를 그려봐도 어떻게 그리냐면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이일 때 사 이렇게 펼쳐지겠지. 그럼 얘를 그리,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개형이 잡힐 거 아니야?
음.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수함수 그래프를 배우는 의미가 없어지거든. 그래서 얘는 개형을 보지 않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a는 일이다. a가 일이 되면 y는 일엑스가 되는데, 그럼 일에다 어떤 값을, x에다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뭐가 나와?
일.
일이 나오겠지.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y는 일인 그래, y는 일만 나올 거 아니야. y는 일만 나오면 얘는 상수함수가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얘는 상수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밑조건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을 가지고 지수함수를 공부해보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 A, y는 에이엑스에서 a가 영보다 크고 a는 일이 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a 조건은 일보다 큰 거랑 a는 영보다, 어, a는 아이고 이거 내가 잘못 쓴 것 같은데? 어디다 써야 되나? 어디까지 보이지? 나 끝까지 다 보이는 거야? y는 에이엑스라고 해서 a는 일보다 클 때, 그리고 a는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 또 딱 요 두 가지 시스템으로 비교해 볼 거야. 알겠죠? 그러면 먼저 처음에 이 그래프를 내가 요 a는 일보다 클 때를 파란색으로 필기를 할 거고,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빨강으로 필기를 할게. 알겠지? 그리고 지금 보면 자, 이 좌표를 그릴 거야. 좌표를 그리면 어, 우리가 아는 그래프로 먼저 해볼게. 우리가 아는 그래프. A가 일보다 클 때니까 자, 예제로 y는 이엑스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y는 이엑스면은 자, 봐봐. x에다가 어떤 걸 대입해도 일단 x의 범위는 정의역 전범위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 얘가 항상 지나는 점이 생기겠지. 일 콤마 영을 항상 지날까 안 지날까? 일 콤마 영을 지나겠지. 오케이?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얘가 y는 이의 x 그래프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해 됐어?
네.
어, 그리고 y는 이엑스 그래프고, 자, 얘 그래프의 특징은 첫 번째, 정의역은 실수 전범위가 될 거고, 자, 치역은 어떻게 될까? 두 번째. 치역은 치역은
영보다 크다.
어?
영보다 큰 거 아니에요?
y는
아니야. 영보다 같거나 크다.
영보다 크겠지. 같을 수는 없지. 왜?
아, 그러네.
점근선이 생기는 거거든.
음, 네, 같아서.
이해됐어? 그래서 얘는 치역은 y는 영보다 클 거야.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리고 치역이 이거니까 세 번째 점근선이 생기겠죠. 점근선은 y는 영이 점근선 맞아 안 맞아? y는 영이 점근선이 될 거야. 알겠어요? 뭐 이해 안 됐어요?
아니요?
어. 나 빨간색 볼게요. 빨간색, 빨간 그래프 보면은 얘 대표적인 건 y는 이분의 일 x가 될 거고, 지금 이 친구를 가만 보면 얘도 항상 일 콤마 영을 지나가는 거 맞아 안 맞아? 일 콤마 영을 지나가니까 요렇게 될 거야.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그러면 첫 번째 이 친구의 정의역도 똑같이 실수 전범위가 될 거야. 그리고 치역 똑같이 치역도 치역도 y는 영보다 큰 양의 실수만 될 거야. 왜냐하면 x가 마이너스면 선생님, x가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시작해서 어차피 역수치에서 계속 계산하다가 x에다 구십구를 넣든 백을 넣든 이만을 넣든 삼만 넣든 간에 결국 그냥 그 제곱만 했을 때 몇십만 분의 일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영은 될 수 없지.
없어요.
영은 될 수 없지만 영 근처로 한없이 다가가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얘 또한 삼, 세 번째 점근선이 생길 거고, 이 점근선은 y는 영이 될 거야. 오케이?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이 두 그래프의 특징이 요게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빨간 색깔 그래프를 보면은 이 두 개 관계에서 보면, 자, y는 ax, a는 일보다 클 때, 그리고 y는 ax, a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 이 두 개는 서로 무슨 대칭을 하고 있어? y축 대칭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y축 대칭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y축 대칭하고 있잖아. 얘를 y축 대칭인 게 이 친구 맞아, 안 맞아? 이 친구가 되겠지. 그래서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전혀 없다. 이해됐어요?
되게 신기하다.
어, 그래서 요거에 조금 디벨롭 한 게, 그러면 자, 처음에 이 파란색 보면 파란색 a가 일보다 큰 순수한 양수 상태. 오, 씨발. 이거 지워야 되겠죠? 아, 아 잠시만. 이거 좀 이상한데? 음, 네, 이렇게 표시해야겠다. 미안해요. 욕한 거 아니에요? y는 a x 양 뭐야?
아무것도 아닌데요?
조용히 해. 자, 여기서 보면 어 a가 아, 그려야 되겠다. 따로 따로 그려야 되겠다. 자, y는 이 엑스, y는 삼 엑스, y는 사 엑스 그래프를 각각 그려볼 건데, y는 이 엑스가 이 친구라면 a 값이 계속 증가하지. A 값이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음.
y는 삼 엑스, y는 사 엑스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치? 그럼 a 값이 증가하면 할수록, 자, a 값이 증가하면 할수록 y축에 가까워지는 거 맞아 안 맞아? y축에 가까워지는 거고, 그럼 반대로 y는 이분의 일 엑스 승, 그리고 y는 삼분의 일 엑스승, y는 사분의 일 엑스승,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될까? 이분의 일 엑스승, 삼분의 일 엑스승, 사분의 일 엑스승으로 그려지겠지. 그치? 그렇게 되면 얘 친, 얘 또한 이 값이, 자, 분모가 분모가 커질수록 y축에 가까워지는 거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뭐 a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음. 와, 나 지금 미안한데 마스크가 진짜 너무 답답하거든? 미칠 것 같아. 어휴, 어휴. 내 수업이 좀 이상하죠, 지금?
네? 아니요?
내가 지금 말하는 톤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아씨. 아, 빵 괜히 먹었어, 씨발. 아우, 나.
그러면 나만 먹으면 아,
아, 지랄. 내 거 건들지 마. 진짜 저 건드는 순간 진짜 저 숙제 폭탄 나갈 거예요.
아,
알았어요?
좋다.
그 복사진한테 포탄으로 내주시면 안 돼요?
응. 아,
내가 뭐 나는 건드릴 이유가 없잖아. 일곱 시 일 분 띄고 그것도 안, 안 보고 버렸는데 굳이 왜 저래.
이브티브 복사진이 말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네.
너가
발음이 너 띠부띠부였어.
너가 너가 더 심해.
아, 문 열어놓을까요? 닫아놓을까요?
문 열어놔. 어, 지금 더워 지금.
네.
떨어뜨린 거 아니야? 저거 고의로?
자,
어디까지?
이게 떨어뜨린 거 아니야?
그러면 지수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고, 자, 기본 개형을 다 배운 거 알겠지?
네.
기본 다 개형을 배웠고, 이제 기본 개형이 아닌 이제 평행 이동을 볼 건데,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음, 기본 개형에서 한 번 더 복습을 하면 아직 못했던 얘기가 있는 것 같아. 자, y는 에이엑스 그래프에서 a가 일보다 클 때랑 y는 에이엑스 그래프에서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 이 두 개 그래프를 보면, 이 두 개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자, 잘 봐. 이 그래프 개형은 그려보면 결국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그리고 이 그래프 개형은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그러면 어? A가 일보다 큰 양수면 증가만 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증가만 하겠지. 그리고 A가 분수 시스템이야. 분수 시스템이면 어때? 얘는 감소만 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감소만 하겠지. 그래서 지수함수 그래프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서 뭘 가질까? 지수함수 그래프는?
그래서
지수함수는 지금 보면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기 때문에 무슨 함수를 가지는 조건이 돼요? 역함수를 가지는 조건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음,
역함수를 가지는 조건이 되죠. 그럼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뭐가 될까?
뭐가
네, 로그 함수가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까지 챙겨, 안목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이제 이거는 그거야. 저 A 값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려보게 될 때 그래프 개형을 먼저 파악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응? 자, 그러면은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한번 볼게요. 지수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한번 볼게인데, 첫 번째, 아 평행이동이 아니고 이동이라고 볼 거고, 자, 자 일단 먼저 연습할게요. y는 에이엑스예요. 자, a가 일보다 클 때, 자 요거 봤을 때 y는 에이엑스, x에다 그 어떤 값을 넣어도 얘는 항상 뭐 이상이야?
영이죠.
영 이상이지. 얘는 항상 함수값이, 자 함수값이 항상 뭐 이상이 나오는 거야? 영 이상이 나오는 거지. 그럼 얘는 자체적으로 뭐가 걸리는 거야? 점근선이 존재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y는 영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평행이동 시킬 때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시킨다 하면, 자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시켜봐 라고 한다면 그래프를 어떻게 시키는 거야? 이동 어떻게 시키는 거야? 자, 일 차, 이 차, 삼 차도 봤을 때 엘리베이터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위로, 위아래, 위아래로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 y는 에이엑스에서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 시켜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y 자리에 뭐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m을 집어넣는 거지. 그래서 y 마이너스 m은 에이엑스가 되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m이 되는 거잖아. 원래 그래프가 y는 영이 점근선을 가지는데 그 점근선이 플러스 m만큼 이동시켜진 거 맞아 안 맞아? 그래프가 올라간 거 맞아 안 맞아? 올라간 게 맞지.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이 y축 방향으로 평이동시킨 거는 지수함수 그래프에 어, 뭐에 임팩트를 주는 거야? 지수함수 그래프에 점근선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야. 왜 서준아 왜?
예, 아니요.
왜? 아니 아니
네? 아니, 그 질문이 아니에요.
너 뭐 어색한 거 있어?
아니요?
어색한 거 있으면 말해도 돼요.
아니,
괜찮아요? 자, 지수함수 그래프의 점근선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리고 음, 그 다음 이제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시켰다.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시켰다라는 거는 x만큼, x축 방향 m만큼 평행이동 시켰으면 y는 a x 마이너스 m이 되겠지. 오케이? 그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지나는 정점 있잖아. 정점의 위치가, 그러니까 정점이 바뀌는 거지. 정점이. 정점이라는 거는 항상 지나는 점인데 이 점이 여기인데 얘가 x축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는 이렇게 횡, 이렇게 옆으로 왔, 슬라이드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슬라이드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이 점이 바뀌겠지. 오케이? 아, 니네 뭐 어색하니 너?
뭐
이거 그래도 정, 정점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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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아니에요?
아니죠. 자, 봐봐요. 그래서 이 두 개 다 한 게 y는 ax 그래프가 있으면 y는 ax 마이너스 n 플러스 n만큼 평행이동 시켰다는 거는 그래프가 점근선 위치도 바뀌고 슬라이드로 이렇게 바뀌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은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래프를 그려봐 라고 한다면, 자 봐봐. 원래 자 y는 이의 x 그래프 정점이 얼마야? 일 콤마 영이지. 이 일 콤마 영이 자 얘가 항상 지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이 항상 지나는 점은 뭐냐면, 자 정점이라고 한다면 a에다가 항상 어떤 값을 넣어도 지나는 점이 있어. 뭐야? a의 영승은 항상 일 맞아 안 맞아? 일 맞아 안 맞아? 일 맞지? 그러면 지수가 영이 되는 x가 얼마야?
일,
일이지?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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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나오지? 그 얘의 정점이 일 콤마 사가 되는 거야.
아,
일 콤마 영에서 일 콤마 사로 바뀐 거 맞아 안 맞아? 바뀐 거지. 정점이 바뀐 거야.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리면, 자 그래프를 그리면 요렇게 있던 y는 이의 x 그래프가 평행이동했지. 자, 점근선이 얼만큼 올라갔어? 원래 y는 영인 점근선이 삼만큼 올라간 거 맞아 안 맞아? 삼만큼 올라갔고 항상 지나는 정점도 이렇게 바뀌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서 얘가 요 그래프가 되겠지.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그러면 평행이동이라고 하면, 자, 아 내가 오늘 수업 내가 너무 못하는데 지금? 나 그렇게 생각하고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응.
나 진짜 지금 존나 <laughs> 그냥 막 뱉는 거 같은데 지금?
예, 이거 괜찮, 괜찮은데.
괜찮아? 아, 나 이거, 아, 아 이거 안 올려야 되겠다.
아, 선생님.
아, 그럼 동윤이랑 우리 주원이가 숙제를 못 하는데.
친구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치, 지금 올려야 되겠지?
네, 올려야 되죠.
응.
다시 처음부터 찍을까요?
아, 처음부터 다시 찍을 거고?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다시 찍으면 안 돼. 우리 걔네 내신들이 존나 많이 보내줬는데. <laughs> 일 교시 대부분 문항은 서비스로 보내줬는데. <laughs>
열, 열 문제가 지금 백 문제 나온 거 아니에요?
어?
백 문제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좀 많이 보내주긴 했어.
하루에 세, 세 개씩 풀어야 되네. 진짜 많구나.
그치, 그치. 거의 그 정도 풀어야 돼. 자, 그래서 보면, 자, 평행이동 그래프 그리기인데, 자, 봐봐.
원래 기본적인 y는 a x 그래프에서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이동 시켜봐 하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ax 마이너스 m 플러스 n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되지. 그럼 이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그리기라고 그려본다 한다면 그리기라고 한다면 자, 잘 봐. 이 n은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시킨 거는 절편이 아니고 점근선에 영향 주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리고 n은 어디에 영향 주는 거예요?
그 정점.
정점, 뭔가 정점에 영향을 주는 거겠지. 그러면 자, 지수함수 그래픽 그리기에서 제일 첫 번째, 자, 그리는 거에서 제일 첫 번째 연습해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정점을 찾는 거예요. 정점이라면 항상 지나는 점이에요. 오케이? 항상 지나는 점. 무슨 말이냐면 A 값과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그 항상 지나는 점이 있을 거고, 두 번째, 점근선을 확인하셔야 돼요. 점근선. 점근선. 즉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는지 점근선을 확인해야 되고, 세 번째 뭘 확인해야 될까? 세 번째, a가 일보다 큰 건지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큰 건지 이 두 개 개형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결국 이 함수가 그리려고 하는 함수가 증가만 하는, 건, 하는 것인지 감소만 하는 것인지 체크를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 한번 해볼 건데, 자, 이거 그래프 평행이동 하는 거 엄청 많이 그려봐야 돼. 개념원리에서 싹 다 그리기야. 싹 다. 싹 다 그리기니까 열심히 그리면 돼요. 아, 이거 그냥 한번 씨발 제대로 한번 찍어놔야 되겠다. 고등학교 거. 이거 마스크 쓰고 수업하니까 존나 빡세네.
쌤 욕하시면 저 밥 먹으면서 못 봐요.
어. 엄마랑 왜 볼라 그래?
아니, 저 밥 먹으면서 보니까요.
아니, 어, 밥 먹으면서 이걸 왜 봐? 이거를.
근데 채널 이름이 수학하는 운동돼지예요.
운동하는 수학돼지.
수학하는 운동돼지.
수학하는 운동돼지 좀 그렇잖아요.
아, 운동하는 수학,
어? 수학하는 운동돼지인가?
운동하는 수학.
운동하는 수학돼지인가?
운동하는 그, 아니, 어? 근육이 들어갔나요?
근육은 안 들어갔어요.
운동하는 근육돼지.
여기서 근육 넣으면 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웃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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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웃어 지금? 야, 너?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딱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자, y는 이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그래프 그리는 거랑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그래프 그리는 거랑 저희 두 개 연습해볼 거야. 이 두 개가 엄연한 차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 봐봐. 그래프 그릴 때 선생님이 요 증가만 하는지 감소만 하는지 잘 파악을 하고 개형을 그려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자 봐봐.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린다 쳤을 때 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지금 y는 이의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이 친구의 정점, 정점은 몇 콤마 몇이야?
삼 콤마 이,
삼 콤마 이가 되겠지.
이,
삼 콤마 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정점이란 건 얘가 지수가 영으로 갔을 때 나오는 좌표 맞아 안 맞아? x에다 삼 넣으면 지수가 영 되는 거니까 삼을 넣었을 때 대응되는 y값이 이니까 삼 콤마 이가 정점이 되는 거고, 두 번째 뭐 확인해야 돼? 첫 번째 정점 확인했고 두 번째 뭐 확인해야 돼?
정근
점근선 확인해야 돼. 점근선은 y는 일이야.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세 번째 이 친구가 증가만 하는지 감소만 하는지 볼 건데 어때? 얘는 a가 일보다 크니까 증가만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증가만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삼 콤마 이를 지나고 y는 일인 점근선을 가지는 지수함수 그래프는 그냥 이렇게 그냥 그려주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게 끝나는 거야. 그럼 필요에 따라서 어? y절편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y절편은 그냥 x에다 영 넣은 거 맞아 안 맞아? x에다 영 넣으면 얼마야? 팔분의 구가 되겠지. 그럼 얘는 아 영 콤마 팔분의 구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프 그리는 순서 동윤아 보면 처음에 정점 확인하고 점근선 확인하고 증가만 하는지 감소만 하는지 개형을 파악해서 그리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저 두 번째가 중요한데 두 번째가 왜 중요하냐면 와, 씨, 숨차 뒤지겠다 진짜. y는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인데 지금 여기서 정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정점.
일, 일 콤마 마이너스
아, 네, 정점이요?
음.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일 콤마 일 콤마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이 번 점근선
친구들이 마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점근선 이거지. 그 다음 세 번째 증가만 하는지 감소만 하는지 어, 뭐예요?
왜?
얘는 감소만 하는 거야?
감소만 하는 네.
왜 감소만 하냐?
마이너스 빼가지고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그렇죠. 잘 파악했어요. 얘가 보면은 지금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일이잖아. 얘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어떻게? y는 이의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로 바꿔서 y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됐어? 이 순수한 순수한 상태로 바꿔주는 거지, 이 친구를. 오케이? 그래서 요거 봐서 그럼 요거니까 얘 그래프 그린다 치면 일 일 마이너스 이 감소하는 거니까 이거 맞아 안 맞아? 요게 되겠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요렇게 그리는 거야. 그리는 거는 요 정도까지만 잘 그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가 되는 거고. 자, 이제 한번 끊었다 갈게요. 한번 끊을게요.